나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된다.
야, 쌤 조용히 해.
야, 상준, 야, 시험 결과 언제 나와?
야, 오늘 나오는 거 같던데? 몇 번 이미 나왔어.
아, 진짜? 아, 그럼 다음 주에 미로 뜨겠네? 아, 아, 나 이번 시험 진짜 큰일 났어. 어떡해.
아, 몰라 몰라. 야, 잠깐만.
아,
이거 봐봐. 짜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고양이야. 뭐야, 이거 호랑이야. 뭐야, 이게.
야, 너 반디랑 몰라? 반디랑.
반디랑이 뭔데?
하, 들어봐. 반디랑은 제이십사 회 한빛제의 귀염뽀짝 사랑스러운 마스코트로 멸종위기 동물인 쓰라소니에서 영감을 얻어서 재수생들의 취향을 저격한 반짝반짝 스스로 빛나는 뜻의 반디와 To you For us의 us의 뜻을 합쳐 만드는 요즘 가장 핫한 캐릭터라고. 어?
음, 맞아, 맞아.
우리 디랑 정말 귀엽지 않니? 응?
어, 맞아, 맞아.
막 프리마켓 가서 사재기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지 않냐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얘들아, 성적표 나왔다. 얼마나 놀았으면. 하, 진짜 너희들 성적표 보니까 완전 에바 세바 간바 오사카야. 도대체 학년이 바뀌는데 언제까지 공부를 안 하려고 그럴까? 하, 이제 정신 차려서 공부 좀 합시다. 알았습니까?
알겠습니다.
한 명씩 나와서 성적표 받아가시고 다음 학년부터는 절대 놀지 마시고 포기 절대 안 되겠습니다. 포기는 뭐라고? 배추 포기. 분위기 이상하니까 성적표 한 명씩 나와서 받아가세요. 구 번 이영민, 십 번 전창현, 십일 번 조민성.
예.
네.
빨리 나오세요. 요즘 정신을 안 차리네. 너 학년 올라가서도 계속 축구하는 거 아니지? 축구 이제 그만하고 즐길 건 다 즐겼어요. 알았죠?
아, 나 진짜 대학 갈 수 있겠지? 이번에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엠알도 실수해버리고.
야, 조민성, 오늘 점심에 축구할 거지? 아, 반축인데 빠지면 좀 그런데. 현우쌤도 뛰신대.
아니, 아니, 나 오늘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다음에 하자. 다른 애들 껴서 해.
야, 그 축구 한 번 안 한다고 등급 안 바뀌어. 아, 빨리 축구하러 가자. 축구하러 가자.
아니, 그만하라고. 아, 진짜 짜증나게 왜 자꾸 그래. 안 한다는데. 아, 나 진짜 미안한데 오늘만 좀 쉬자. 쉬고 싶어.
아, 알았어. 나 간다.
얘들아!
야, 조민성 어때? 상태 아직도 심각해?
자다가 방금 일어난 것 같던데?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지 않아?
아이고, 이게 우리 대한민국 입시의 현실이라니까. 망할 놈의 상대평가의 성적은 안 나오고 애들은 피폐해지고 우리나라 망했다.
아, 조용히 좀 해. 아, 다 들리겠다. 아, 진짜. 너 매사 좀 조용히 할 필요가 있어.
네가 뭔데 지적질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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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해. 야, 근데 걔 요새 <laughs> 그래서 웃지도 않아.
우리가 먼저 축제를 공부해서 조민성 데리고 다니면서 투어시켜주자. 어때?
그래, 그거 좋다. 조민성 걔도 축제는 기대하는 것 같던데? 근데 걔 막 공부하느라 축제 뭐 뭔지 잘 모를 텐데. 이번에 축제 애들이 축제 뭐 많이 준비한 것 같던데?
내가 그래서 걔한테 실감한 티켓 구해줬어. 겨우 두 장 구해서 한 장 줬지.
어?
응? 응? 응?
어? 두 장? 축구하는 티켓 두 장밖에 없는 것을 하필 민성이를 줬다.
어?
음, 이게 무슨 의미죠?
어?
냄새나.
뭐, 뭐! 은혜보다 덜 친해서 내가 그런 거야.
그렇겠지. 야,
너 뭐하는데 이렇게 시끄러워?
아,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
응. 뭐야, 너 어디가?
아, 나 양민이 불러가지고 구반장 갔다 올게.
야, 야, 양민혁.
음, 야, 우리 들어가자.
아이, 머리야. 그래서 쟤를 어떻게 같이 가게 할 건데?
내가 보기에는 어... 아, 편지 써. 이게 뭐든지 고전이 최고야. 선조들의 삶의 지혜가 괜히 삶의 지혜겠냐?
오, 야 성우, 야 성우 지금 좋은 생각 떠올랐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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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지금 빨리 써.
일단 시작은 티오 점 마이 달링.
야, 너네 왜 또 모였어?
아니 그냥 그냥 얘기 좀 하더라고.
슈가맨 티켓 소중한 걸 텐데. 나한테 준 사람 누구야?
그러게, 그러게 누굴까?
응? 뭐야? 아니 너 같이 하고 싶으면 말을 하지 그래.
내가? 너한테? 티켓을? 왜?
아니 그럼 누군데?
진짜
누굴까?
아 몰라, 나 물이나 마시고 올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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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 쟤 쫓아가서 네가 준 거를 말해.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아, 빨리 빨리 빨리.
오, 드디어 고백하나요?
민성아.
어, 왜?
나랑 내일 한빛제 같이 갈래? 나 이번에 주사 좀 많이 해봤거든. 티켓.
어, 뭐 같이 가자, 한빛제.